Audio Jungle.
박하나 기자 동상이몽이 강경준이 둘째 정우를 소개했다. 이십이일 오후 방송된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동상이몽이 너는 내 운명은 삼 주년 홈커밍 특집으로 꾸며지는 가운데 강경준, 장신영 부부의 일상이 등장해 반가움을 안겼다. 둘째 득남 소식을 전한 강경준은 구 개월 정우를 소개하며 딸을 바랐는데 아들이 나오고 신영씨를 닮길 바랐는데 저를 닮았다. 지나가는 사람들마다 아빠 닮았다고 한다며 쑥스러워했다. 장신영은 정우에 대해 순해요, 절 닮아서 잘 먹어요. 아빠 닮아서라고 덧붙였다. 이어 정우의 기상과 함께 시작되는 강경준의 일상이 공개됐다. 강경준은 부부를 똑 닮은 정우의 기저귀를 가는 것으로 아침을 열어 눈길을 끌었다. 한편 에스비에스 동상이몽이는 유월 이십이일부터 오 주간 홈커밍 특집으로 꾸며져 기존 방송 시간보다 빠른 오후 열 시 이십 분에 방송된다.